영광아, 동생 분유를 줘야겠어?
응? 응.
응. 됐다, 됐다. 뚜껑 닫아야지.
응.
또 할 거야?
응.
됐다, 다 했다. 됐다, 이제. 와, 됐다, 됐다. 와, 됐다. 이제 끝. 끝. 자, 다 됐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와, 됐다. 분유 남는 건 없는 거야?
응.
음.
빔, 빔.
삐. 됐다.
어, 어째?
아, 영웅이 자고 있어.
어?
영웅이 자고 있어.
어디?
영웅이 자고 있어. 쉿, 쉿, 쉿. 조용히, 조용히.
뭐야?
되게 자고 있다.
어?
자고 있다, 자고 있다. 쉿.
누나?
가자.